포켓몬을 하다 보면 자, 이런 식으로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건물 안이 안 나오고 그냥 바로 메뉴가 나와요. 그쵸? 자, 이쪽도 마찬가지죠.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메뉴가 나옵니다. 하지만 일부 건물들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건물 안이 구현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이미지를 보시면은 사실 건물 안이 구현이 돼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건물 안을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방이 나오죠. 자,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? 기껏 이렇게 게임 프리크는 힘들게 방안 구현을 다 해놨습니다. 근데 결과는 이거예요. 건물 안이 구현이 안 되고 그냥 바로 메뉴가 나와버리죠. 사실 이렇게 기껏 다 만들어 놓고 이런 데이터를 활용을 못한 이유가 제가 볼 때는 개발 기간이 워낙 빡빡하다 보니까 최적화에 실패를 하면서 결국에는 그냥 포기를 해버린 것 같아요. 참 너무 아쉽죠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항상 방송 도중에 시청자분들께 멘트 드리는 게 있잖아요. 스칼렛 바이올렛은 사실 완성된 게임이 아니다. 그거에 어느 정도 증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개발 기간을 좀 더 둬도 되니까 좀 완벽하게 만들어서 냈으면 좋겠어요. 아, 근데 또 게임 프리크 입장을 보면은 이렇게 덜 만들어도 2천만 장을 파니까 개발 기간이 빡빡한 게 아닌가 싶긴 한데 힘내서 개발해서 10세대는 부디 완벽하게 냈으면 좋겠습니다.